국세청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젠 익숙하시죠? 어, 국세청 유튜브의 엠씨를 맡고 있는 김교준입니다. 어, 이번에도 새로운 조사관님을 모시고 한번 전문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의 세안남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국세상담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도헌 조사관입니다.
사실 구면이죠.
구면이죠.
네. 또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이 이슈가 방금 세안남이라는 포인트를 쓰셨거든요. <laughs> 세안남, 이게 또 뭡니까? 세수 안 한 남자입니까? 아니면 세금 안 내는 남자입니까?
설마, <laughs> 설마 그렇겠습니까?
<laughs> 네.
예, 예, 바로 세안남은요, 세법을 안내해주는 남자를 의미합니다.
그럼 이렇게 세안남이 알려주는 첫 번째 컨텐츠 어떤 주제입니까?
네, 예, 이번 시리즈는요, 바로 결산 특집 연말정산 핫이슈 top three입니다.
아, 이 손가락도 이제 첫 번째 주제 뭡니까?
공제누락분 경정청구 방법입니다. 연말정산할 때 받을 수 있는 공제를 못 받았다. 자, 이것을 소급해서 적용받을 수 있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러면 이 경정청구 필요한 부분들, 어떤 이제 납세자분들이 어떤 공제사항을 많이 놓치나요?
자, 우선 첫 번째 유형은요. 자, 바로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잘 몰라서 놓치는 경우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드릴까요?
네, 세안남뿐만 아니라 예시의 또 남자죠.
자, 시골에 살고 <laughs> 시골에 살고 있는 부모님.
<laughs>
자, 다른 주소에 거주하고 있더라도 자, 실질적으로 부양하고 있다면 기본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병원에서 장애인 증명서를 발급받은 그런 중증 환자도 장애인 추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 공제 대상자를 위해서 사용한 그런 의료비, 교육비 등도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었죠.
두 번째로 놓치는 유형 어떤 유형입니까?
바로 자료를 직접 수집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네.
예, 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요, 조회가 되지 않는 항목들도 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예, 예를 들면요, 월세액, 그리고 안경구입비, 그다음에 취약전 아동 학원비, 그 공제 자료를 직접 준비해서 회사에 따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바로 이렇게 놓친 공제 항목을 경정 청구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어, 떠나간 공제를 다시 데려올 수 있다. 이렇게 하니까요.
네.
채널 고정해 주시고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떻게 하면 소급 적용, 이 경정 청구 할 수 있는 겁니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실 내용 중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강사가 다 됐어요, 이 정도면. <laughs> 네.
<laughs> 놓친 공제를 잡기 전에 일단 잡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우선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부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바로 결정세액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자, 결정세액이 영 원이면 영 원이 더 이상 추가로 공제를 받을 수 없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근데 왜 이 결정세액이 빵원, 영원 이면 이 공제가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그 이유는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멘트는 사실 불필요하다는 점 한번 알려드리면서.
결정세액이 영 원이 아니면 추가로 공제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자, 그렇다면 놓친 공제가 있다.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자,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하거나 경정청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월 삼십일일은 바로 종합소득세 신고 기한입니다. 첫 번째, 바로 이 신고 기한 이전에 놓친 공제를 발견했다.
네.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 두 번째, 이 신고 기한 후에 이 놓친 공제를 발견한 경우에는요, 경정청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근로소득만 있는 근로자분들, 자, 예외적으로 일, 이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게 되죠. 이 연말정산을 하면서 당연히 놓친 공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종합소득세 확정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 신고 과정을 통해서 놓친 공제를 추가로 적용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신고기한 후에 놓친 공제를 발견했다. 그러면 경정청구를 해주면 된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자, 경정청구는 내가 더 많이 낸 세금 다시 돌려주세요라고 세무서에 청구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신고 기간 이후에 이제 발생하는 일일 텐데 언제까지 하면 되는 겁니까?
네. 네, 법정 신고기한으로부터 오 년 동안, 예, 오 년까지 예, 신고 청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직접 서면으로 제출하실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국세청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안남이 아주 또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 속의 코너 있지 않습니까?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네. 세안남!
도와줘!
제가 월세 공제를 받지 못해서 회사에 물어봤더니 경정 청구를 하더라도 공제 받을 만큼 다 받아서 환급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어, 저는 월세에 대해서 공제를 받지 못했는데 왜 공제를 받지 못하는 거죠? 세안남?
자, <laughs> 자, 연말정산 결과 발급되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상의 결정세액이 영 원이기 때문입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왜 이게 공제가 안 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우선 연말정산은 이 각종 공제사항을 반영해서 계산된 세액과 이 급여를 받을 때 간이로 원천징수를 하-, 하죠.
네.
이 원천징수를 통해서 납부한 세액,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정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각종 공제사항을 반영해서 계산된 세액이 칠십이 번 결정세액이고요.
네.
그리고 일 년 동안 원천징수를 통해서 납부한 세금이 바로 칠십사 번 주급무지 기납부세액입니다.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자, 사례 삼 번. 내야 할 세금보다 이십만 원 더 납부했기 때문에 이십만 원을 전액 환급받는 것입니다.
네. 애초에 내가 돈을 더 냈다면 그만큼 받는 거지. 뭐 공제를 더 받는다고 뭐 그만큼 더 깎아주고 이런 개념이 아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바로 그 내용이고요. 결정세액이 영 원이다. 그러면 전액 환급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로 환급될 세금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사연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근로자입니다. 제가 이 년 전에 부모님 공제를 적용받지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정 청구를 하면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해서 홈택스에 접속해서 경정 청구 작성하기를 클릭했죠. 그런데 사업소득이 있어서 불가능하다는 메시지 창이 뜨네요. 이 경정 청구 어떻게 합니까?
이 근로소득 이외에 다른 소득이 발생했다. 그러면 이를 합산해가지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
자, 근데 우선 어떤 소득이 발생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렇죠. 바로 아래의 경로에서 어떤 소득이 잡혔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에 해당이 되는데 신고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경정청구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자, 이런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기한 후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놓친 공제사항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현재 세.안.남 조사관님과 함께 알아봤는데 간만에 컴백이었는데 어떻습니까?
예. 아, 굉장히 긴장이 돼서 자꾸 말을 더듬어서요. 참.
어, 그럼 이제 좀 그래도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